참 나쁜, 지금 김포시는 경기도에 있습니다. 그야말로 선거용 변종 게리맨더링입니다. 참 나쁜 정치입니다.
서울로 편입된다는 뉴스 기사 보셨나요? 찬성하시는지 반대하시는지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찬성이죠.
저는 찬성하죠. 혹시 이유가 있다면?
아니, 아무래도 뭐 부동산.
여기 집 갖고 땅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전략적인 그런 걸 떠나서 서울 시민이 된다는 게 좋은 거 아닙니까? 아무래도.
반대요.
교통난이 그렇게 해서 해결은 안 돼.
김포는 지금 제일 중요한 게 교통난 때문에 그렇지 그거는 별로 크게.
그러면 좋겠죠. 근데 현실적으로 너무 누가 뜬구름 잡는 소문이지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.
난 공장하는 사람이라 규제가 많을 것 같아서.
반대죠. 아니 그거면 세금도 올릴 거 아니에요.
찬성이죠. 교통도 좋아지고 여러 가지로 좋지 뭐.
교통도 편리해지고 아무래도 서울특별시가 되면 경기도보다는 빠른 발전도 하고.
반대요.
강화로 뺏기고 인천으로 뺏기고 다 뺏기면 김포 뭐가 돼요?
근데 서울이랑은 좀 멀지 않나. 차라리 김포는 인천에 가깝지 않나.
난 반대예요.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그 지지율을 올리고자 해서 서울시로 편입을 시키는 건데 김포 시민들은 이거 5호선에 오는 게 그게 목적이지 서울시로 편입이 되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. 아 그러면 전국적으로 다 서울시로 해버리지. 정치 쇼만 하고 이것도 바보가 아니야 국민들이.